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러므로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귀가 오는 것은 죽이기 위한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을 죽입니다. 정죄합니다. 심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인데, 이 산다는 말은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식의 그냥 행복하게 활발하게 산다 그런 의미 이상을 가지고 있지요. 그것은 이제 영생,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그 죄의 삯으로부터 우리를 건짐으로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죽지 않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두고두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 이후의 생명도 믿고 죽음 이전의 생명도 믿습니다. 그 말은 내가 죽으면 천국 가고 영생을 얻는 것도 믿지만 그때까지도 내가 이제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영생이라는 것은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김구 선생에게 영생을 믿으십니까? 그랬더니 김구 선생이 대답하기를 나는 지금도 영원히 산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영생, 이터널 라이프, 영생은 긴 인생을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질적인 것을 말하는데 그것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자꾸만 죽는 것, 망하는 것, 안 되는 것, 사람이 죄 짓는 것, 실수하는 것, 단점, 모순, 이런 것만 지적하고 그것을 문제시하고 말세다, 총체적인 문제다, 이런 식으로 문제 제기는 잘해요. 그러나 고치지 못하는 문제 제기는 죽음을 가져다 주는 것뿐입니다. 율법의 한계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이 잘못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은 잘합니다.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은 잘하는데 이미 우리가 다 죄인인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율법이 대안이 없어요.
대안이 없어요. 이제 우리가 다 죄인이고 다 범죄했고 죄인이 아닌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데 이제 우리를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율법도 대책이 없고 세상도 대책이 없어요. 처방이라는 게 없어요. 치유라는 게 없어요. 그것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지만 진리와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예수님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생명. 죽음의 반대가 생명. 율법은 죽음을 가져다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지적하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규정하기 때문에 율법은 당연히 사망을 가져다 주지요. 이제는 다 죄인이고 온데간데 어디 갈 수가 없는 입장이 됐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할렐루야. 네, 얼마나 귀중한 말씀입니까? 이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긴 줄에 뒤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죠. 그 앞에는 믿음 좋은 사람, 뭐 나보다 더 많은 것을 터득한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차지하고 나는 뒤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맨 뒤에 있는 삭개오를 부르신 분입니다. 삭개오가 뒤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첫 번째는 지리적인 이유고 두 번째는 심리적인 이유입니다. 지리적인 이유, 늦게 왔으니까, 키가 작으니까 사람들 어깨 너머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보다 큰 것은 심리적인 이유입니다. 그는 세리입니다. 죄인입니다. 위축됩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기가 민망합니다. 죄인이 이제 와서 무슨 구원받겠다고 예수님 보려고 하느냐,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할까봐 사람들 앞에 나서지 못하고 뒤에서 멀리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멀리서 바라보든 가까이서 바라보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앞자리에 있는 먼저 온 사람들, 신앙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 부르지 않고 맨 뒤에 있는 삭개오를 불렀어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거하여야 하겠다. 앞에 있는 사람들은 놀라고 삭개오가 놀라실 것입니다. 아, 어떻게 내 이름을 아실까? 어떻게 나를 보셨을까? 여러분, 이것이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줄선 순서대로 만나주지 않습니다. 그건 인간의 순서입니다. 그것은 행위의 순서입니다. 그건 인간의 질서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인간의 질서와는 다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어요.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는 다른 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보다도 더 거룩하고 우리보다도 더 지혜로운 분이 아니고 예수님은 우리와 다른 분입니다. 거룩하다라는 말은 다르다는 말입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다르다는 말은 욕이에요. 다 남과 똑같이 되고 싶어서 야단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다른 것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저도 과거에 부목사로 있을 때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따돌림 받았습니다. 다르다. 그러나 여러분, 저에게는 다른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였습니다. 달랐기 때문에 저의 목회를 개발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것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은혜와 메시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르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발견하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 평소의 생각과 다르다. 인간의 기준과 다르다. 나의 종교심보다도 하나님은 다르다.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칼 바르트가 로마서 강해집에서 강조하려고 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다. 왜 그게 중요했냐면은 유럽의 자유주의 신학이 하나님을 인간과 같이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공산주의자가 전하는 하나님은 공산주의자 같고, 여권운동가가 전하는 하나님은 여권운동가 같고, 환경운동가가 전하는 하나님은 환경운동가 같습니다.
미국의 자본주의자가 전하는 하나님은 자본주의자 같아요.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칼 바르트가 말하기를 하나님은 인간과 절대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사람이 아닌 것, 거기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을 어려운 말로 하나님의 타자성이라고 부릅니다. The otherness of God. 하나님의 타자성, 다른 면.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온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온전하심이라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무엇이냐? 그걸 알아야 우리도 하나님처럼 온전해질 수 있을 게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온전하심이라고 지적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온전함입니다. 그게 바로 본문 45절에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온전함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햇볕 정책의 성경적인 근거가 여기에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전에는 몰랐어요. 전에는 그냥 이솝우화에서만 따온 줄로 알았는데 아마 그 정책 수립자들도 이 성경 구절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햇볕을 불의한 자들에게도 비춰주고 비를 불의한 자들에게도 내려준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온전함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온전한 분으로 만드는 것이고 여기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온전해지는 것이 그렇게 어렵고 부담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온전한 사랑의 수혜자가 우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것을 받았어요. 불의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을 받아봤기 때문에 우리도 이것이 전혀 할 수 없는 일이라든가 불가능한 일이 아니고, 여러분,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거룩하다 그러면 무서워하죠. 벌 받을 것 같고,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나를 멀리할 것 같고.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나 하나님의 이 온전하심은 그런 것이 아니고 죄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러기 때문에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온전하심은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좋은 소식이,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그러니까 우리의 불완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